플레이리스트는 참 신기한 게 구독자가 많다고 광고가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조회수가 높다고 들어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 수익화가 될 때까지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요?
저는 한 달 내외로 <laughs> 걸렸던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돈이 되는구나. 이렇게 돈을 지금까지 벌어 오셨구나 를 깨닫고 나도 노래 듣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일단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김포 운양동에서 유튜브 플레이리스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구십칠 년생 남자입니다.
저가 커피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들으시면 다들 아실 만한 저가커피 운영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 본업이 커피 사장님이신 거고 부업으로는 뭐 유튜브 플레이리스트 하고 계신 거예요?
아, 네. 네, 추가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총 세 가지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실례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혼자 지내시는 거예요?
어, 네. 제가 원래는 이제 본가는 일산인데 매장에 사정이 좀 생겨서 급하게 한 달 전쯤에 이제 이렇게 오피스텔로 들어와서 지금은 오피스텔에서 퇴근하고 유튜브 작업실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아, 네.
불을 좀 켤까요?
아, 여기가 그럼 작업실이네요?
아, 네, 보통 여기서 제가 주로 작업을 하고 사실 퇴근하면 한 열 시 정도 되고 그 이후에 운동을 좀 요즘 열심히 <laughs> 하고 있어서 이제 운동 갔다 오면 한 열한 시쯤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열한 시부터 이제 유튜브 작업도 하고 개인적으로 또 공부하고 있는 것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운영하시는 채널이 어떤 거예요?
그 띵곡 맛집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수익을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보통 이제 음악이라고 하면 뭐 저작권 같은 문제도 있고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
네. 음, 이게 유튜브 안에서 음악을 재사용된 컨텐츠를 할 경우에 유튜브 자체 수익 승인이 아예 안 나요. 여기 검토 단계에서 다 이제 제재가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는 뭐 당연한 거죠.
아,
이제 이 음악 자체가 제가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근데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플레이리스트 유튜버들은 돈을 어떻게 버냐 라고 하셨을 때 저희는 보통 음원 광고, branded 광고, PPL, 협찬 광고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음악으로도 그런 것들이 들어와요? 광고나 이런 게?
어, 제 채널로 말씀드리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음원 광고로 <laughs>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예를 들어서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제가 최근에 올린 건인데 이게 첫 화면이에요.
아,
그러면 이제 광고건이기 때문에 유료 광고를 설정을 했고, 저에게 음원 광고를 의뢰해 주신 광고주님은 아티스트 분이세요.
어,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광고 의뢰를 어떤 이유에서 주시는 거예요?
사실 아티스트 분들은 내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줬으면 좋겠다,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어, 말 그대로 상품에 대한 광고를 하신다고 보면 될까요?
목적.
아, 정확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정확한 이건 수치나 통계는 아니지만 한 달에 몇만 개의 음원이 발매가 되는데 잘 알려지지 못하는 곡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래가 좋아도 광고가 되지 않으면 관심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아, 한 시간 사십삼 분짜리 영상이잖아요.
네.
그럼 이것 중에서 딱 한 곡 빼고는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듣고 싶은 노래들로 채워 넣는다고 보면 되나요?
컨텐츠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제 채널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의뢰주시는 아티스트분 곡 하나면 한 분을 위한 컨텐츠를 제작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제작하셨을 때 광고에 대한 수익은 어떻게 혹시 될까요?
네. 어, 혹시 비용을 말씀을 <laughs> 이건 살짝 약간 이건 채널마다 조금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제 채널 같은 경우는 그냥 한 곡당 십만 원이 될 때도 있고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좀 편차가 있는 편이에요.
네. 네. 음, 아,
음원 광고가 저는 주고, 그리고 플로 아니면 멜론 뭐 그런 플랫폼들이 있는데 커뮤니티에 글을 적어주는 것만으로도 이제 협업 비즈니스가 성사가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branded 광고로 들어가서 단가는 확실히 음원 광고보다는 많이 차이 납니다.
음, 아, 어, 어쨌든 음악으로도 이렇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저는 몰랐거든요.
저도 사실 이게 수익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죠. 근데 이, 삼 년 전쯤인가 그냥 우연히 저도 유튜브에 들어갔는데 홈 화면에 나왔던 뭐 플레이리스트 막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눌러봤는데 갑자기 음악이 나오고, 근데 저는 이제 음악을 듣다가 이제 든 생각이 이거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왜 할까를 좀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편집이 간단하지만 편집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제가 듣기로는 뭐 네다섯 시간씩 걸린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네다섯 시간씩 왜 할까를 좀 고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고민하다가 알아보니까 아, 이것도 돈이 되는구나, 이렇게 돈을 지금까지 벌어 오셨구나 를 깨닫고, 그때부터 저는 이제 바로 채널을 만들어서 나도 한번 해보자, 나도 음악 좋아하니까, 노래 듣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음, 어. 그러면 이게 좀 신뢰될 수도 있지만 수익은 어떻게 될까요?
어, 달마다도 다르고 사실 주마다도 많이 편차가 좀 있는데 가장 많이 벌었을 때랑 뭐 가장 적게 벌었을 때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월에 한 사백삼십, 제일 적게 벌었을 때는 월에 한 백 이상은 꾸준히 벌고 있어요.
그러면 이 년 됐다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이게 수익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저는 구독자가 천 몇 명일 때부터 이제 음원 광고가 들어오더라고요. 플레이리스트는 참 신기한 게 구독자가 많다고 광고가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조회수가 높다고 들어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 채널을 운영하는 주인장의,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힙합이나 알앤비 쪽을 많이 밀고 있는데, 작년에 힙합이나 알앤비 음원을 발매하신 아티스트 분들이 많으면 저는 광고가 많이 들어오고, 수요가 주는 추세면 그만큼 음원 발매를 적게 하시니까 힙합이나 알앤비 쪽 음원 광고가 적게 들어오는.
그러면 천 명까지 그 수익화가 될 때까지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요?
저는 한 달 내외로 <laughs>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이 년 전에 처음 올렸던 이제 영상인데, 뭐 제목 자체를 뭐 썸녀랑 드라이브 간다고?
아,
그냥 이거 틀어. 그냥 툭툭 던진 말들을 제목으로 잡았는데, 이 영상을 한번 들어가면 <laughs> 댓글로 많이 이렇게 해주시거든요. 뭐 보고 싶다 수정아 이런 것도 있고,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거 틀고 고백했더니 차였어요.
아, 아,
뭐 책임지세요. 이런 식으로 뭔가 계속 티키타카가 되더라고요. 제 채널이 이제 하나 크게 터진 영상이 이거 틀고 썸녀랑 드라이브 가면 진짜 무조건 성공함.
음,
이거 같은 경우는 댓글이 맨 위에 계신 분은 아티스트 분인데 뭐 팬분들 제보 받고 왔어요.
음.
이런 식으로 아티스트 분이랑도 직접 소통을 하고 있고,
아. 근데 어쨌든 간에 좋은 일을 해주고 계신 거네요. 영상에서 조회수가 생기면은 아티스트 분에게 돌아가는 거고, 알리기 힘드신 분들을 또 알려드리는 도움을 주시는 거니까.
네. 네, 그래서 아티스트 분들이 추천 추천을 해주셔서 연락을 주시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작년이나 재작년까지 한 육백 분이랑 협업을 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지금 채널 구독자가 몇 명이시죠?
지금 삼만 명입니다. 지금.
삼만 명?
네.
근데 삼만 명이면 이 플레이리스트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 등수라고 해야 되나?
네.
좀 어떻게 될까요?
어, 저는 정말 낮은 거죠. 근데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거를 부업 느낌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구독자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어, 네.
그냥 내가 그냥 좋아하는 장르를 계속 하다 보면 그 장르에 맞는 아티스트 분들이 광고를 주시고, 그거에 맞춰서 저는 수익이 되고 도움을 드리고 아티스트 분들이랑 소통도 하고 밥도 많이 먹어요.
아, 네.
<laughs> 네, 많이 친해져가지고 저도 이제 팬, 팬심으로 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아티스트 분.
와. 그 노래 장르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
뭐 트로트를 좋아하는 분이 계실 수도 있고, 걸그룹 노래를 뭐 이렇게 좋아하실 수도 있는 거고, 다 다른데 그런 것들도 다 가능한 거예요?
네. 맞아요. 어, 저는 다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어느 장르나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이 계시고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발매가 되고, 근데 다만 이걸 정말 일처럼 생각하면 저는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자기 전에 이제 스피커로 전 연결해가지고 이제 음악을 틀어놓고 자는데, 그때 들을 노래를 제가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영상 제작을 간단하게만 좀 보여주신다면.
아, 네, 한번 제가 해볼게요. <laughs> 자, 이걸 설명을 드릴 게 별로 없어서 전 딱 이 두 화면만 띄워놓고 작업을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퇴근하고 내일 과연 제 채널을 찾아주시는 분들은 어떻게 검색을 하고 음악을 들으러 오실까를 고민을 하고, 내일 비 소식이 있다 그러면 유튜브 뮤직 이렇게 띄워놓고, 뭐 내일 비가 온다 그러면 일단 비라는 키워드를 저는 <laughs> 검색을 해봐요.
음.
그래서 비라는 걸 쳐봤을 때 보통 이렇게 좀 유명한 곡들이 먼저 나오는데, 저는 이런 유명한 곡을 소개하는 거는 사실 너무 많은 채널에서 하고 있어서 그래도 조금 덜 알려진 노래들을 제가 digging을 하고 곡을 찾아서 이제 제작을 하는 그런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피디님 오늘 혹시 날씨 좀 좋지 않나요?
네.
주말 날씨 괜찮을까요? 저는 주말에 일단 제목을 좀 잡고 하는 것 같아요. 주말 뭐 드라이브 아니면 플레이리스트 아니면 날씨, 이 정도로 주말에 드라이브 갈 때 듣기 좋은 플레이리스트, 저는 그렇게 제목을 잡고, 그다음에 드라이브 가는데 사실 뭐 축 처지는 발라드보다는 그래도 좀 경쾌한 노래가 좀 좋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좀 경쾌한 노래. 근데 이게 유튜브 뮤직이 정말 좋은 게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음악들을 알아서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유튜브 뮤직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거를 먼저 일단 다 눌러봐요.
어.
눌러보고
음.
초반에 들어봤을 때 어, 경쾌하다. 음, 제가 그냥 드라이브를 한다 생각했을 때 이 노래가 과연 차 운전하면서 틀었을 때 어울릴까? 를 고민을 하고, 어울릴 것 같으면 그냥 순서에 맞게 바로 넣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노래가 아진님의 필요해, 필요해라는 곡이 있으면 저는 이 곡을 이제 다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거는 제가 이제 돈을 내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링크를 복사하고 링크를 붙여넣기 해주면 여기 영상에 있는 영상 중에서 음원만 추출이 되고 있어요.
어.
그 다음에 혹여나 영상을 추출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두 개를 총 사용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제 채널에서는 보통 영상보다는 그냥 플레이리스트 본질에 맞게 그냥 음악에 조금 집중을 하고 싶어서 그냥 음원, 음원만 추출해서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로는 그 영상을 게시했을 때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할 만한 영상 기획을 한 다음에 운영자분의 필을 충족할 수 있는 노래를 구성해서 이제 넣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음.
그냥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하는 게 더 조회수도 잘 나오고 반응도 더 좋았고 그렇게 접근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제가 듣고 싶은 노래예요, 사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뭐 음원을 추출을 했으면 저는 정말 간단합니다.
네.
이렇게 아티스트명이랑 곡 제목 적어요.
네.
그러면 저한테 제가 이제 제작할 컨텐츠의 일 번 노래는 이걸로 픽스가 된 거예요.
음.
여기서 더 고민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음악이라는 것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십 초 정도만 들으면 아, 내, 아, 이 노래 좋다? 아니면 아, 이 노래가 정말 오늘 분위기랑 잘 맞는다가 좀 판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아까 영상 길이를 보니까 거의 뭐 한 시간 정도가 되던데 그 분위기에 맞는 노래들을 계속 붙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노래는 제가 다 좋아하는 노래여가지고 링크 붙여놓고 제목은 여기 아티스트 분이 적어주신.
네. 음.
음, 벌써 저는 두 번째 트랙이 완성된 거예요. 네, 이 노래들은 제가 지금 다 알고 있는 노래라서 이렇게 조금 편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만약에 모르는 장르를 광고 의뢰를 받거나 모르는 노래를 digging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저도 여기 찾아봐요.
음. 네.
뭐 밴드 플레이리스트 이렇게 하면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게 노출을 시켜주는 이제 영상들이잖아요.
아.
근데 이런 영상들도 다 상위 노출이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노래도 한번 들어가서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길래, 어떤 노래가 들어갔길래 상위 노출이 될까 한번 내려보고, 어?
음. 음.
이 노래 뭐지? 처음 들어보네. 그럼 눌러서 한번 들어봐요. 이렇게 들어보고 괜찮네 하면 이 노래를 또 제 플레이리스트에 좀 적는 거죠.
음. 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특별히 어렵진 않죠. <laughs>
그러면 이제 한 영상당 몇 곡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그 채널 운영하시는 분들마다 다른데 지금 이 크리에이터 분 같은 경우는 세 시간 삼십 분을 만들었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 뭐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영상 길이를 가져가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부업이잖아요, 이거는.
음. 아, 이분 같은 경우는 네.
그래서 저는 부업은 본업이랑 다르게 최소로 인풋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최소로 내가 이거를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몇 분일까라고 했을 때 저는 삼십 분이거든요. <laughs> 그건 이제 저만의 기준이긴 한데, 저는 한 시간 삼십 분이 넘어가 버리면 그거는 부업이 아니라 그때부터는 정말 일적인 영역으로 넘어간다고 생각을 해서 삼십 분 정도 이제 제작을 했을 때 저는 보통 한 시간 십 분에서 삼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그럼 곡수로 봤을 때는 뭐 한,
스물네 곡에서 스물여덟 곡 정도 들어가요.
음.
근데 지금 이것도 제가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한 곡당 거의 뭐 삼 초 정도? 한, 진짜 뭐 음원을 다 찾아봐도 십 초 이상 걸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곡당 한 십 초 정도 잡으면 <laughs> 될 것 같아요.
아.
십 초 정도 잡고 그 다음 곡 생각하고 그 다음 곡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스물다섯 곡 정도를 하면 전체 길이는 한 시간 삼십 분 내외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영상이잖아요.
네.
이런 영상도 한번 작업하시는 거 간단하게 좀 보여주시면.
일단 사진을 일단 정하고, 저는 영상 작업은 <laughs> 딱히 없어서 그냥 플레이리스트
네.
음, 어,
아마 이 화면이 아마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나 리스너분들이 보실 화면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아까 제가 이제 리스트를 하다 보면 다운로드가 이렇게 생겨요. 음원이, 음원 추출된 파일들이 생기는데 이거를 한 번에 뭐 이건 제가 미리 작업을 해놓은 건데 대략 예, 이렇게 리스트가 있다고 하면 음원을 다 가져와서 붙이면 끝이에요.
네. 음, 네. 어, 이미지는 그냥 하나만 쓰시는 거예요?
네. 어, 저, 네, 저는 그것 또한 이제 음악에 <laughs> 집중하고 싶은 <laughs> 저만의 약간 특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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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진짜 뭐 영상 편집에 대한 공수는 아예 안 되시겠네요, 지금.
근데 이게, 네. 그러면 저는 이거를 삼십 분 안에 끝내야 돼요. 왜냐면 삼십 분이 넘어가면 <laughs> 저한테는 이게 일이 돼버리기 때문에 취미는 취미에서 끝내야 된다는 생각을 <laughs> 가지고 있어서.
아, 와, 대박.
그래서 이렇게 되면 지금 총 길이는 한 시간 십팔 분 길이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음악마다 소리나 데시벨이 다 다르잖아요.
아, 네.
이거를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한 번에 맞춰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모든 음악의 파동이라 그러나요? 모든 음악의 소리가 일정해져요. 그래서 이 특정 데시벨을 넘지 않는, 그래서 들으시는 분들이 이제 어떤 음악은 막 너무 커버리고 어떤 음악은 너무 작게 되면 매번 볼륨을 바꿀 수가 없잖아요.
어, 네.
그래서 이제 모든 음악의 소리를 맞춰주는 이 기능입니다. 그래서 전 원래 예전에는 이 단계까지만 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했을 때 한 이십 분 정도가 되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저는 나머지 십 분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많은 분들께서 이 노래가 뭔 노래인지 모르겠다, 뭐 댓글이든 아니면 영상에든 좀 적어달라, 아, 이 노래 제목이 궁금하다.
아,
아, 그럼 제가 앞으로는 이제 꼭 영상 안에 그 노래의 제목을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약속을 드렸고 그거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영상 안에 노래 제목을 넣어드리고 있어요.
아, 그 노래당 그, 그냥 제목을 띄워주시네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됐다고 치면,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노래 트랙에 자막을 이제 입혔으면 두 번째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십 분이라는 작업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음,
하나하나씩 늘려주고 하나하나씩 늘려주고 그 다음에 이거 파일을 저장하면 끝입니다. 이백삼일 업로드. 그래서 이것도 저는 처음에는 그 고화질로도 한번 해봤는데 고화질이 한 시간 삼십 분 분량을 했을 때 이 렌더링 시간 자체가 한 두 시간이 넘어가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저는 고화질 이렇게 하면 보통 팔 분?
음, 아,
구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차피 제가 노동을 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놓고 다른 일을 볼 수도 있고 시간을 좀 많이 쪼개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어. 근데 요즘에 또 해도 이게 어느 정도 좀 수익화가 가능할까요?
사실 제 주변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이거를 저한테 질문을 해주세요.
네.
항상.
그거 돈 돼? 돈 돼? 근데 저는 그때마다 항상 말씀드려요. 그냥 하라고. 한번 해보라고.
음.
저는 제가 이, 삼 년 전에 우연히 그냥 틀었던 유튜브 홈 화면에 있는 플레이리스트 채널을 보고 실행을 하니까 큰 성과는 아니지만 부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수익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면 쉬워요. <laughs> 해보면 재밌어요. 네.
아. 근데 정말 이제 부업하려고 하시는 분들 주-, 중에서 편집을 그렇게까지 막 잘 못한다, 아니면 노래를 내가 엄청 좋아한다, 노래 듣는 걸 좋아한다 라고 하시면은 가볍게 해볼 만한 그런 도전 같네요.
네, 저는 이 플레이리스트를 만약에 부업으로 하고 싶으시면 일단 노래를 좋아하셔야 돼요. 뭐 그러시는 분들도 계세요. 정말 한 아티스트 분을 정말 좋아해서 내가 이 아티스트가 유명해질 때까지 나는 플레이리스트 채널 만들 거야. 그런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아티스트 분한테도 여쭤봤어요. 혹시 그분한테 뭐 드렸냐 했더니 뭐 씨디나 아니면 콘서트 초청. 그러다가 이제 뭐 채널이 조금 성장하게 되면 저처럼 광고들을 많이 하면서 수익화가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와. 아, 또 하나 좀 궁금했던 게 이 채널에 얼굴 공개를 안 하셨잖아요.
네.
저희 채널에서 처음 이제 공개해 주시는 건데 이게 또 <laughs> 괜찮으신지.
네. 어? 아, 아, 사실 뭐 부끄럽긴 한데 출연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그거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요 근래 스스로 생각하기에 열심히 살고 있는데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제 모습을 기록으로 좀 남기고 싶고, 왜냐하면 다음에 제가 혹여나 나태해지거나 아니면 슬럼프에 빠졌을 때 이 영상을 보고 스스로 좀 채찍질을 하고 싶은 생각에 그래서 출연을 결심하게 된 것 같아요.
저희 또 멤버십도 이제 오픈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정말 배워보고 싶은 분들이 세세한 팁들 같은 걸 이 멤버십에 좀 공개를 해도 될까요?
네. 아, 네. 저는 충분히 그런 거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어, 저도 이제 또 유튜버니까 같이 알려드리는 거죠.
한번. 아, 너무 좋죠.
일단은 유튜브 처음에 개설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이름 정하는 그런 과정. 저도 이제 유튜버니까 제가 지었던 거는 그 방식이었어요.
네.
영상 속 직업에 대해 더 많은 정보들이 궁금하시면 멤버십에 가입해주세요. 어디서도 확인할 수 없는 정보들을 풀어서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이런 그래프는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플레이리스트는 사실 영상 썸네일에 이렇게 플레이리스트라는 문구를 달아주자. 그러면 굳이 내가 제목에 플레이리스트라고 들어가지 않아도,
아, 이거는 제 또 팁인데 이것도 좀 하나 풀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오, 어, 너무 좋은 꿀팁인데요.
아, <laughs>
<laughs> 잘 되는 영상은 다 이유가 있, 있는데 사실 이거를 이렇게 알려주는 채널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 영업 비밀이잖아요.
아, 그쵸.
<laughs> 저희만의 이제 유튜버분들만의 이제 영업 비밀인데 이거를 이렇게 와, 공개적으로 알려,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예. 네. 네.
<laughs> 멤버십 꼭 가입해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영업해 주셔갖고.
아, 아니, 아, 멤버십에서만 공개됩니다.
네.
저 짧게 뭐 광고 하나 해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혹시, 혹시 괜찮을까요?
네.
제가 이제 김포 운양동에서 카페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그냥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희 매장에 찾아와 주시는 이제 고객님들, 진짜 수많은 저가 커피를 지나서 저희 매장까지 굳이 이렇게 와주시는 고객님들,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 이, 삼 년, 많게는 오 년 동안 열심히 근무해주는 우리 직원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 빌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상호는 공개 안 됐지만 사장님 얼굴을 다들 아시니까.
이 영상 보고 어? 그 사장님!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워낙 여기 또 많이 돌아다니고 여기저기 인사드리는 걸 또 좋아해가지고 저한테 뭐 영상 잘 봤어요 라고 말 한마디 해주세요.
아, 아,
그럼 제가 더 챙겨드릴게요.
네.
<laughs> 돈 버는 사람들 화이팅!